술은 생각이 나고 안주는 없고 몇 달째 냉동 창고에서 썩고 있던 거, 이건 뭐 살도 없고 맛도 없고 양념해야 되고 아, 귀찮아 가지고 안 먹고 있었는데 안주가 없어서 지금 햇빛에 녹이고 있습니다. 오늘 저녁 때 술 좀 먹어야 되겠어요. 그 밑에다 넣으려고 깻, 깻잎도 좀 따왔어요. 그냥 대충 땄습니다. 뭐 벌레 먹고 뭐 하는 거 그냥 밑에 타지 말라고 깔을 거니까는. 그리고 요거는 그 장이 따로 없어 갖고 이게 아는 사람이 준 거거든요. 매운탕 그 양념, 매운탕 양념 발라도 되겠죠. 여기다가 대충 해가지고 어차피 구워 먹는 건 똑같으니까 싱겁지 않게 먹도록 하, 한번 굽도록 해보겠습니다. 아, 굽는 게 아니고 찜이지, 찜. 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깻잎을 거칠게 씻었더니 그냥 뭐 대충 뭐 그냥 뻑뻑 씻었더니 내 향이 지금 깻잎 향이 장난이 아닙니다. 어, 이거 물 따라 버리는데 물에서도 깻잎 향이 나고, 양념 대충 발랐고 이제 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가 그때 갖고 온 거 배추 좀 넣어야 되겠어요. 탕인지 찜인지 모르겠다. 막상 시작은, 시작은 찜으로 시작을 했는데 이건 뭐 뼈 해장국이 돼버린 것 같아, 느낌이. 뭐 어쨌든 뭐 뼈 해장국이라도 뭐 맛만 있으면 되니까. 근데 조금 떠 먹어봤는데 엄청나게 매워요. 여기 아까 그 매운탕 양념에다가 전에 친구가 갖고 왔던 거, 그 매운 찜 요리할 때 쓰는 거, 그거를 또 조금 넣었더니 생각보다 많이 맵습니다. 뭐 술안주로는 뭐 딱이죠. 밥 반찬도 되고.
한 십 분 정도만 더 이 삶은 거라 찐 게 아니고 삶은 다음에 그 다음에 먹도록 하겠습니다. 비주얼은 감자탕이 돼가는 것 같아요. 감자탕, 뼈해장국. 이제 그만하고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먹어봤는데, 어, 배추는 우거지처럼 진짜 그 푹 삶은 우거지 그 뭐지? 그 뭐냐, 아, 진짜 맛있습니다. 깻잎도 맛있고, 이거 물을 좀 더 넣고 오늘은 이 안주로만 먹고 고기하고, 고기도 지금 잘 익어 갖고 잘 떠, 잘 뜯어져요. 술은 전에 먹던 거 그 반병 남은 거, 그리고 새 거 하나 꺼내갖고 오늘 조금만 그냥 한 병 정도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거 제가 했는데 진짜 이거 해장국 맛이에요. 해장국 맛. 어, 진짜 찜이 아니고 해장국이 됐지만은 어, 잘하네. 물을 더 많이 넣었어요. 어, 그랬더니 물 더 넣고 저거 했더니 진짜 이제 뼈 해장국 맛이네. 완전히 뼈 해장국하고 똑같네. 어, 오늘 뭐 새로운 발견을 했습니다. 앞으로 요런 거 나오면은 요렇게 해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딱 좋습니다. 아주.